오전에 드렸던 말씀 중에서 윗물과 아랫물로 갈라지는 하나님께서 나누시는 그 내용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계시록을 먼저 봅시다. 계시록 12장 13절부터 13장 1절까지 같이 쭉 읽읍시다. 시작. 용이 자기가 땅으로 내쫓긴 것을 보고 남자를 낳은 여자를 박해하는지라. 그 여자가 큰 독수리의 두 날개를 받아 광야 자기 곳으로 날아가 거기서 그 뱀의 낯을 피하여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양육받음에 여자의 뒤에서 뱀이 그 입으로 물을 강같이 토하여 여자를 물에 떠내려 가게 하려 하되 땅이 여자를 도와 그 입을 벌려 용의 입에서 토한 강물을 삼키니 용이 여자에게 분노하여 돌아가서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과 더불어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서 있더라. 내가 보니 바다에서 한 짐승이 나오는데 뿔이 열이요 머리가 일곱이라. 그 뿔에는 열 왕관이 있고 그 머리들에는 신성 모독하는 이름들이 있더라. 나머지는 내용을 전개해 가면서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 물이 어떤 의미를 가지느냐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여기에서 단순히 물리적인 물로 끝나버리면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그런데 단순히 물리적인 물이 아니라 성령께서 그 품에 품고 감싸 안고 섭리하시는 물이라고 생각하면은 성령께서 운행한다고 번역이 되어 있는데 그 위를 거니신다 그런 의미도 있지만 섭리하신다는 의미도 포함되어 있거든요. 성령께서 품에 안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기 위해서 그 모든 것들을 다 이렇게 섭리하시는, 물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을 다 친히 성령께서 다 관여하시고 하나하나 일일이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도록 이끌어 가신다. 그런 차원에서 보면은 이 물은 어떤 면에서 문화이기도 하거든요. 그전에도 얘기했지만 제3의 물결이라는 책 제목이 바닷물결이나 강의 물결이나 호수의 물결 얘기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게 이제 문화를 얘기하는 거죠. 문화를 물결이라고 표현하기도 했지만 또는 우리 물이라는 표현을 여러 가지로 많이 쓰거든요. 군사들이 물밀듯이 밀려온다. 어떤 세력들이 파도처럼 밀려온다. 다 물에다 비유한 내용들이에요. 그런 차원에서 이제 우리가 접근해 가면은 하나님께서 땅의 물과 하늘의 물로 물을 나누셨다. 계시록에서 보면은 이 땅의 물이 가지는 속성이 용이라고도 하고 짐승이라고도 표현되어 있고 옛 뱀이라고 표현되어 있기도 하고 사탄, 요것의 입에서 토한, 뱉어낸 것. 사람의 어떤 사람에게서 나온 것 중에 환경을 가장 많이 훼손하는 것이 무엇일 것 같아요? 사람에게서 나온 것 중에 우리가 살아가는 이 환경을 물리적인 환경이기도 하겠지만 또 정신적인 환경까지 포함해서 사회적인 환경, 문화적인 환경, 그 환경에 가장 부정적인 영향을 주는 것이 사람에게서 나온 것 중에 부정적인 영향을 주는 것이 무엇일 것 같아요? 우리의 몸에서 나온 것 중에, 우리의 존재에게서 나온 것 중에 우리가 살아가는 환경을 가장 많이 안 좋게 만드는 거, 우리의 말이에요, 말. 재미있는 거 있죠. 일본 사람들이 쓰는 욕 중에 가장 심한 욕, 무슨 욕일까요? <laughs> 바카야로. 바카야로가 우리나라 말로 바꾸면 무슨 말? 바보. 예. 그게 제일 큰 욕이에요, 일본 사람들은. 그런데 일본 말로 바카라는 말을 어떤 때는 귀엽게도 쓰거든요. 에이, 바보. 예. 야, 바보! <laughs> 이제 그 개념이, 느낌이 다르긴 한데, 그래도 직설적으로 욕을 안 써도 사람 입에서 나오는 말들이 사람들을 파괴하기도 하거든요. 사람의 생명을 파괴하기도 하거든요. 이게 결국은 우리의 말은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나서 이 땅에서 성장하는 과정에서 내가 흡수한 문화로부터 나오는 거잖아요. 우리도 일본에서 태어났으면 바카밖에 모를 거야, 아마. <laughs> 욕이라는 게 그거밖에 모를 거예요. 그런데 우리나라 문화에서 컸기 때문에 별의별 이 말들이 전부 다 욕으로 바뀌는 거예요, 그냥. 그런데 욕뿐만이 아니에요. 욕뿐만이 아니고 어떤 때는 참 좋은 말 같은 데도 들어보면은 아, 저것이 세상을 망치는구나 하는 말도 있어요.
사탄의 입에서 토해낸 것, 뭘 토해낼까요? 사탄의 입에서? 성경에서는 물을 토해낸다고, 계시록에서는 교회를 떠내려가게 하려고 물을 토해낸다고 아까 읽었잖아요. 이 물은 어떤 물일까요? 교회를 무너뜨리는 것은 메시지거든요. 메시지를 어떤 메시지를 주느냐에 따라 가지고 교회는 무너지기도 하고 세워지기도 하거든요. 그런데 사탄이 교회에게 메시지를 전할 때 누구를 통해서 전할까요? 교회에 와가지고, 절에 스님이 와가지고 메시지를 전할 일이 있을까요? 아니면 무당이 와서 메시지를 전할 일이 있을까요? 가장 메시지를 많이 전하는 게 누구예요, 교회에서? 목사들이잖아요. 그 사탄이 교회를 떠내려가게 하려고 그 메시지를 쏟아낼 때 누구의 입을 통해서 쏟아낼 것 같아요? 당연한 얘기잖아요. 목사도 별의별 희한한 목사들이 다 많던데 그건 목사라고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이 메시지가 가지고 있는 것, 말씀, 로고스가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원리와 원칙, 기준, 법, 생명 등등. 원칙은 이거야, 원리는 이거야 라고 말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정해놓으신 로고스 그 말씀에 의한 것 같으면 아무런 문제가 안 생기죠. 그런데 무슨 원리를 말하는데 맞는 것 같은데도 무언가 이렇게 이 원리의 기준을 딱 알고 있는 사람, 그 기준 틀을 이해하고 있는 사람은 거기에서 조금만 벗어나도 아, 저 메시지가 문제가 있네라고 바로 인식을 하겠죠? 그런데 그 틀을 제대로 가지고 있지 않은 사람은 그렇게 분별하기가 쉽지 않겠죠. 요즘 전화가 공공기관에서 오는 것 같은 전화도 있고 보이스피싱 있잖아요. 공공기관, 경찰서, 검찰청, 무슨 시청 뭐 이런 데서 전화 오는 것처럼 멀쩡하게 와요. 그러면서 정말 검찰청에서 사람들이 하는 말처럼 다 똑같이 고급 단어들까지 다 써가면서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런데 한참 듣다 보면은 얘가 지금 내게 뭘 하라고 하는지 그것을 알아듣는 사람들은 아, 이게 이 녀석이 내게서 뭘 뺏어가려고 하는구나 하는 걸 바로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은 안 속죠, 절대로. 그런데 뺏어가려고 하는 것처럼 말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을 도와드립니다 하고 시작하거든요. 당신 지금 재산이 다 날아가게 생겼습니다. 어떤 일이 터졌습니다. 그걸 보호하려고 그러면은 어떻게 하십시오라고 안내를 해주는 것처럼 얘기를 해요. 좋은 말일까요? 아니, 거기에 검사도 속아 넘어가고 판사도 속아 넘어가더라고요. <laughs> 신기하게. 보이스피싱에 속아 넘어가는 사람들 중에 경찰은 절대 안 속을 거야? 아니에요. 경찰도 속아 넘어가요. 그런데 사탄이 하는 말에 나는 절대로 속아 넘어가지 않아 라고 할 사람이 어디 있을까요?
사탄이 쏟아놓은 메시지 때문에 교회가 통째로 떠내려간다니까요. 하나님께서 보호하시지 않으면은 교회가 존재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로고스의 특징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이 원리가 어떤 원리인지, 그 어떤 원칙인지, 기준이 어떻게 적용돼서 법이 어떻게 적용돼서 이게 어떤 생명으로 나타나고 있는지 그 특징들을 꼭 알아둬야 할 필요가 있어요. 사기꾼들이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요. 사기꾼이 내 사기꾼입니다 하고 여기 써붙이고 사기치는 거 아니에요. 절대. 절대 아니에요. 아니 진짜 진짜 더 믿을 만한 말을 한다니까요. 우리의 판단으로 들으면서 생각할 때는 대단한 말씀을 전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대단한 종인 것처럼, 나를 진짜 대단한 존재로 만들어줄 것처럼 그렇게 한다고요. 저 위에 있는 물은, 저 위에 있는 하늘의 영적인 세계에 있는 이 말씀은 사탄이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다시 말해서 사탄이 이 땅의 온갖 메신저들을 통해서 쏟아내는 말들이 저 위에 있는 하늘의 물을 조금이라도 변질시킬 수가 없어요. 그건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지키고 계시니까요. 그런데 이 땅의 논리들은, 이 땅의 모든 이론들은, 이 땅의 로고스는, 이 땅의 원리, 원칙, 기준, 법, 이건 수시로 변하거든요. 자, 모든 사람들은 자기중심적으로 모든 걸 판단하고 자기중심적으로 논리를 펼쳐요. 자기중심적으로. 그럼 사탄은 누구를 중심으로 논리를 펼칠까요? 로고스를 전개할까요? 누구를 중심으로? 사탄도 당연히 지 중심으로 로고스를 전개하겠죠. 그런데 사람이 논리를 펼치는 거 보면은 참 이렇게 어떤 사람이 무슨 논리를 펼치더라도 듣다 보면은 엉성하다라는 느낌을 저는 받거든요. 그런데 사탄이 논리를 펼칠 때 사람들이 이건 처음부터 문제가 있어라고 정확하게 지적해가면서 그 문제들을 다른 사람들한테도 이런 이런 문제가 있어라고 설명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아담과 하와도 못했어요. 아담과 하와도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 먹었다니까요. 사탄이 따다가 먹여준 게 아니고 사탄이 말을 듣고서 그 말이 너무 합리적이고 맞다고 이해가 되니까 자기가 따 먹었어요, 그냥. 그게 사탄의 논리라니까요. 사탄의 로고스라니까요. 이 사탄이 교회를 떠내려가게 할 때 사탄이 직접 와서 사탄이 강단에 서가지고 말을 한다고요? 그 교회 목사를 통해서 말을 하는 거예요. 그 교회 지도자를 통해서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럼 그 교회 성도들은 우리 교회 목사님, 우리 목사님 그 말을 믿을까요? 안 믿을까요? 거의 대부분 믿죠. 그러면서 교회가 떠내려가는 거예요, 그냥. 그런데 이게 교회뿐만이 아니라 지금 우리나라는 그렇게 그 영향력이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200, 300년 전까지만 해도 신부들과 목사들의 하는 말의 영향력이 어마어마하게 컸거든요. 그래서 이 세상의 문화를 좌지우지했었어요, 교회에서. 이 세상의 문화를. 이 세상의 문화가 물이라니까요. 그래서 계시록에 보면은 이 물 위에 여자가 앉아 있어요. 이 여자는 음녀죠. 음녀가 앉아 있어요. 이 물에서 짐승은 예수 그리스도를 그대로 모방한 사탄이 말하는 가짜 예수, 예수인 것 같지만 예수 아닌, 목사의 입에서 예수 얘기를 나오면은 목사가 예수 얘기를 하기 때문에 저 말은 맞는 말이야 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문제가 있다니까요. 목사 입에서도 예수를 가장한 가짜 예수 얘기가 너무나 많이 나와요. 너무나 많이. 이 물에서 짐승이 올라온다고요. 짐승이 나온다고요. 이 메시지를 영이라고 더러운 개구리 같은 새 영이라고 표현도 하거든요. 이 메시지. 이게 우리의 영에 영향을 주는 것이기 때문에 영적 속성을 가지고 있고, 그것이 더러운 개구리 같은 새 영의 입에서 나오는 메시지들이 이 물의 영향을 받아가지고 이 물과 똑같은 속성의 물들을 쏟아내가면서 여기에 음녀가 그 위에 세워지고, 음녀는 또 바벨론이라고 표현돼요. 바벨론이 음녀고 음녀가 바벨론인데, 세상의 문화, 세상의 모든 것들이 이것에 거의 절대적으로 영향을 받는다고요. 절대적인 존재는 하나님뿐이지만 인간이 절대적인 존재가 되지 못하니까, 절대적인 가치관을 가지고 있지 못하니까 가장 기본적인 이 절대적인 이 말씀을 가지고 있지 않으니까 상대적인 말씀들에도 엄청나게 영향을 받아요. 상대적인 말씀들에도.
자, 쉽게 얘기할게요. 여러분, 예수 믿으면은 건강합니다. 예수 믿으면은 우리가 부자가 됩니다. 예수 믿으면 우리 다 행복해집니다. 이 땅에서 누구보다도 여러분들이 복받은 사람으로 살 수 있습니다. 이 말이 어떻게 들려요? 예수를 잘 믿으면, 하나님을 잘 믿으면 여러분들 누구보다도 행복해집니다. 여러분들 누구보다도 건강해집니다. 누구보다도 복 많이 받아서 부자로 땅땅거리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 말이 어떻게 들리냐고요? 이 말의 가치관이 지금 어디에 다 꽂혀 있어요? 이 말의 핵심적인 가치가 어디에 지금 다 꽂혀 있느냐고요? 땅에 꽂혀 있잖아요. 땅에. 이게 아랫물이에요. 이게 아랫물이에요. 반대로 여러분, 이 땅은 우리가 잠깐 살다가 언젠가 떠나야 할 곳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목적이 있어서 우리에게 이 땅에 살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거듭나는 존재가 되어야 합니다. 이 땅에 매이지 마십시오. 오직 말씀에 매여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살다가 예수와 함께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죽고 거기서 거듭나서 하나님 나라로 갑시다. 이 말이 아멘 할렐루야 할 정도로 이렇게 대단한 <laughs> 어찌 보면 이 말을 세상에서 들리자마자 아멘 할렐루야 할 사람 없어요. 솔직히. 예수 잘 믿으면은 복 받습니다. 행복합니다. 평안합니다. 이 땅에서 우리들이 부자로 살 수 있습니다. 그 말은 옛날에 기도원에서 많이 들어봤거든요. 기도원이 막 떠나갈 정도로 아멘해요. 그런데 십자가 얘기 나오면은 잠잠해요, 그냥. 뭘 의미하는 거예요? 우리의 분별력이, 영적인 분별력이 작동을 제대로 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가장 근본적으로, 기본적으로. 그래서 위에 있는 로고스에 맞춘 하나님의 말씀 그 자체로서의 원리, 원칙, 기준, 법과 생명에 또 속한 모든 말씀들이 주어질 때 우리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속성 때문에 공감하기가 쉽지 않아요. 속으로는 끄떡끄떡 맞아 맞아 그게 맞긴 한데 그런데 그런데 해가면서 이제 동의를 못하는 일들이 보편적으로 이루어진다고요. 땅은 타락한 천사에 의해서 지배되는 곳이에요. 타락한 천사가 사탄이잖아요. 우리가 그 사탄을 생각하면은 머리에 뿔이 이렇게 올라와 있고 이빨은 이렇게 그냥 아래니 위니 막 송곳니가 이렇게 나 있고 눈도 부리부리하고 해가지고 이게 무슨 괴물을 만들어 놓고 그 사탄이라고 얘기하는데 사탄이 괴물처럼 생겼을까요? 요즘 그 가끔 TV 보면은 거기에 우리가 상상도 할 수 없는 죄를 저질러 놓고서는 이제 그 사람들이 이제 잡혀가지고 카메라에 잡혀서 이제 뉴스에 나오잖아요.
그 사람들은 머리에 뿔 날렸던가요? 송곳니가 삐죽삐죽 튀어나왔던가요? 얼굴이 좀 무시무시하게 생겼던가요? 아니에요. 그런 사람들이 나타나면 다른 사람들이 도망가요. 속을 일도 없어요. 그런데 멀쩡하게 생긴 사람, 어떤 때는 겉에 보면 참 순하게 생겼고 괜찮게 생긴 사람들이 그 짓을 한다고요. 사탄이 본래는 천사였잖아요. 하나님께서 지으신 천사 중에서 가장 가장 지혜롭고 능력 있는 천사가 타락을 해서 사탄이 됐거든요. 그럼 우리에게 나타날 때는 천사로 나타날까요? 나 사탄이 하고 나타날까요? 우리가 만약 사탄을 직접 눈으로 볼 수 있다면 가장 아름다운 천사로 보일 수밖에 없어요. 그 천사가 하늘에서 쫓겨나서 공중으로, 하늘에서 공중으로 쫓겨났다가 공중에서 다시 땅으로 내려오거든요. 하늘에서 공중으로, 공중에서 다시 땅으로. 하늘은 영의 세계고 이건 정신의 세계, 정신, 마음 등등. 이건 육신의 세계. 이렇게 이해할 수 있는데, 우리가 지금 현재 머물러 살면서 우리가 이루고 있는 세계가 이거거든요. 여기에 형성된 물. 이 물을 실질적으로 태초부터 하나님의 본체의 어떤 요소인 그 물을 하나님께서 아랫물과 윗물로 나누셨는데, 윗물은 하나님께서 전적으로 주장하시니까 어떤 일이 있어도 변화될 일이 없지만, 바뀔 일이 없지만은, 아랫물은 인간이 살면서 인간의 문화에 의해서 전적으로 모든 것이 변질된다고, 바뀐다고요. 이것이 이 땅의 문화를 형성하고 역사를 형성하고 그 문화와 역사가 이 땅을 지배하는 거죠. 사탄에 의해 영향을 받은 인간에 의해서. 그런데 사탄은 이것이 이 땅에 오염된 물이라는 말을 안 해요. 절대 안 해요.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고 진리고 생명이고 원리고 원칙이고 기준이고 법이다라는 식으로 항상 얘기를 하죠. 그래야 사람들이 믿으니까요. 세상에서 우리가 분별력을 잃으면은 신앙을 지킨다는 게 불가능해져요. 이 분별력이 어머니의 태 속에서부터 내게 형성되는 것 아니고 어머니의 태에서 나와가지고 오랜 세월을 지나면서 우리 안에서 하나님께서도 말씀하시고 사탄도 얘기하고 막 이런저런 것들이 막 정보들이 쏟아져 들어와서 그 정보들에 의해서 내 안에 분별력이 형성되는데, 하늘의 정보, 하늘의 말씀, 하늘의 원리, 원칙, 기준, 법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절대 사탄에게 자기의 생명 안 뺏기죠. 그런데 하늘의 것이 아니라 땅의 것에 의해서 그 모든 내면에 있는 것들, 인격 전체가 그것에 의해서 형성된다면은 그 사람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방법이 없어요. 하나님께서 그게 아니다라고 말씀하셔도 그게 아니다라는 말도 듣지를 못하니까요. 오히려 왜 그게 아니냐고 오히려 이제 사탄을 변호해가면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생각이 옳다고 주장을 하죠. 푸틴이 자기가 하는 일을 끝까지 옳다고 주장하는 것하고 똑같은 상황인 거예요. 말씀을 정리합시다. 여러분들에게 나누어 드린 이 내용을 꼭 다 읽어보십시오. 다시 한번 차근차근 읽어보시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유는 진리를 바로 이해하고 그 진리에 바로 서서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의 형상의 존재로 세워지기를 하나님은 기대하시면서 말씀을 주시는 거거든요. 그 역사의 출발점이 자기 부정이에요. 사탄은 절대 우리에게 자기 부정을 하라고 안 하거든요. 자기 부정은 내가 생각하는 것이 이게 아니야 라고 해놓고 시작하는 게 자기 부정이거든요. 내가 생각하는 것이 맞아, 이것만이 맞는 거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절대 자기 부정 못해요. 내가 생각하는 것이 아무리 정당하게 느껴질지라도 이게 아닐 수 있어 라고 시작하는 것이 자기 부정의 출발점이에요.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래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만 아랫물에 퐁당 빠져가지고 거기서 허우적거리는 사람이 되지 않을 수 있고, 그 아랫물에 그냥 대책 없이 쭉 휩쓸려가서 지옥에 떨어지는 그런 사람 되지 않을 수 있죠. 그래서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창조의 둘째 날에 윗물과 아랫물로 나누시는 일을 창조의 역사에서 이게 얼마나 중요한 일이냐면은 이것이 하나님의 창조에 따른 미래를 결정짓는 것이기 때문에 둘째 날에 나오는 거예요. 둘째 날에. 이제 그러기 전에 하나님께서 첫째 날에 빛이 있으라 하시면 빛이 있었고, 이제 그 사건이 나오거든요. 다음 주일은 그 빛에 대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시다.